자, 오과의 백십팔 페이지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Benjamin Franklin was a very smart man, not just in politics and science, but also in his ability to deal with people. Once, when Franklin was serving as a representative for the people of the state of Pennsylvania, a powerful opponent made a long speech criticizing him. This speech was so powerful that it threatened Franklin's political career. Franklin decided to try to change his enemy's opinion of him. To do this, he sent a letter to the man asking for a favor. He asked the man to lend him a very rare and valuable book, one that he knew the man had in his personal library. The man, Franklin's enemy, immediately sent him the book. Franklin read the book and returned it with a note of thanks.
자, 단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단어랑 숙어 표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나오는 숙어 표현 중에 not just A, but also B 하는 표현이 있죠. 자, 요거는 여러분들 많이 봤던 not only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도. 요 숙어 표현에서 only 대신에 just가 쓰인 걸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be as well as랑도 바꿔 쓸 수 있는 거 아시죠? Be as well as A랑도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A뿐만 아니라 B도 이런 얘기고요. Politic 하는 거는 정치 아시죠? Science, 과학이고요. 그리고 ability 하면 능력입니다. Deal with는 다루다고요. 다음에 아래쪽으로 넘어가서 serve as 그러면 뭐뭐의 역할을 하다. 자, representative라고 하는 거는 대표라는 의미도 있고요. 미국에서는 상원의원, 하원의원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하원의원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아래쪽으로 넘어가서 opponent라고 하는 거는 경쟁을 하는 경우 상대방, 상대편이라든지 뭐 적수라든지 경쟁에서 나의 상대편을 opponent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다음 speech, 연설이라는 거 아실 거고 criticize라고 하는 거 원형은 여기에 e가 붙습니다. 그죠? criticize 그러면 비판하다.
원형은 이렇게 criticize e까지 들어가는 거고요. Speech 역시나 연설입니다. 그 다음에 숙어 표현으로 so that 나와 있죠. 그죠? So 어, 다른 색깔로 표시를 해볼게요. So that 하는 거는 주로 중간에 형용사가 이렇게 들어옵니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뭐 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면 되고요. 옆으로 가서 threaten 이라고 하는 거는 위협하다. Political 정치적인 또는 정치의 형용사로 쓰인 거고요. Career 그러면 경력입니다. 커리어를 쌓다 할 때 그때 career요. Decide 결심하다고요. Try to 뭐뭐 하려고 노력하답니다. Change his enemy's opinion. Opinion 그러면 의견이 되겠고요. 다음 ask for a favor에서 어, favor는 호의죠. 호의. 누군가에게 잘 대해주는 호의라든지 선의. 그러면 ask for a favor 그러면 호의를 부탁하다. 또는 선의의 어떤 행동을 부탁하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다음 아래쪽으로 가서 lend 그러면 보내다고요. 그 다음에 rare 그러면 드문, 진귀한, 희귀한 이런 얘기고요. Valuable 그러면 귀중한, 소중한. 그 다음에 personal library 그러면 개인 서재입니다. 개인 서재, 집에 있는 개인 서재. 그 다음에 enemy 그러면 적이라는 거 알 거고요. 그 다음에 return 그러면 돌려주다. Note of thanks 그러면은 뭐 감사말이 적힌 노트, 뭐 메모지 이 정도인데 우리말로는 뭐 감사 편지, 감사의 쪽지, 메모 이 정도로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벤자민 프랭클린에 대해서 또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벤자민 프랭클린 was a very smart man. 벤자민 프랭클린은 굉장히 어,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영리한 사람이었어요. 굉장히 영리하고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자, not just A, but also B. 이 표현에서 in, in 들어가 있는 거 보이죠? 그래서 어떠어떠한 영역에서 영리했는지를 보여줘요. Politics and science. 정치랑 과학에서뿐만 아니라 his ability to deal with people. 사람들을 다루는 그의 능력에서도 영리했던 사람입니다. Once, 어느 날, when Franklin was serving as a representative for the people of state of uh, Pennsylvania.
자, 한때 한 번은 프랭클린이 하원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어디에서? 펜실베니아 주의 사람들을 위해서, 주민들을 위해서 하원 의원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었을 때 a powerful opponent, 아주 강력한 상대가 made a long speech, 굉장히 긴 연설을 했습니다. 그것도 criticizing him, 그를 비판하는 연설을 길게 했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죠. speech랑 criticize 사이에는 요 speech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 which에다가 과거니까 was 정도가 생략이 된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 한번 가보죠. This speech was so powerful. 이 연설이 너무 강력한 나머지 it threatened Franklin's political career. 프랭클린의 정치적인 그 경력을 위협하는 정도였습니다. 자, 그래서 Franklin decided. 프랭클린은 결심을 하죠. To try to change his enemies' opinion of him. 바꿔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의 적수가 가지고 있는 그에 대한 생각이나 의견을 바꾸려고 하죠. To do this, 이렇게 하기 위해서 he sent a letter. 그에게 편지 한 통을 보냅니다. 자, 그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Asking for a favor. 호의를 부탁하는, 어떤 부탁을 하는 편지를 보내게 되죠. 자, 이때 asking for a favor 하는 거는 앞에 나오는 letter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He asked the man. 그는 그 사람에게, 상대편에게 부탁을 합니다. 자, 오형식 동사고요. 뒤에 목적어가 나오고 목적 보어가 나오는데 ask는 뒤에 목적 보어로 투부정사의 형태를 취합니다. 자, 프랭클린이 그 남자 적수에게 뭘 부탁을 하냐면 그에게 굉장히 진귀하고도 귀중한 책 한 권을 보내달라고 요청을 하죠. 자, book 다음에 나와 있는 이때 콤마는 동격이 되고요. 이 책에 대해서 좀 더 부연 설명을 하자면, 자, one, 어떠한 책이었냐면 that he knew the man had in his personal library. 그가 알고 있기로 그 남자가 자신의 개인 서재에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 이런 의미가 됩니다. 조금 복잡하긴 한데요. 여기에서 had 뒤에 역시나 목적어가 비어 있는 게 보이죠. 자, 이 자리에 뭐가 들어가 있었냐면 앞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 책이 원래 들어가 있던 자리예요. 자, 그런데 똑같은 말 없애주고 앞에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의 관계대명사의 목적격으로 연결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어쨌든 그 적수가 개인 서재에 가지고 있었던 책, 그렇다라고 알고 있었던 책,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자 the man, Franklin's enemy, 프랭클린의 적수였던 그 남자는 immediately sent him the book. 그에게 그 책을 당장 보냅니다. Franklin read a book. 프랭클린은 그 책을 읽었고요. 이때 read는 과거형의 read입니다. 그리고는 return, 브이투 두 번째 동사 그것을 돌려주죠. 감사 편지와 함께 돌려줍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계속 he, him 이렇게 두 남자를 지칭하는 관계대명사가 나오는데요. 프랭클린 아니면, 아, 여기에 나와 있는 프랭클린 아니면 그의 적수에 해당하는 사람인 거죠. 자, 여기에 보면 여러 번에 걸쳐 가지고 he라든지 him이라든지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구분을 좀 해줘야 되겠죠. 그죠? 표시를 일단 해보면 쭉 아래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여기에서 여기에 나오는 his라든지 그다음에 여기에 나오는 he라든지 그다음에 여기에서 또 he, 그다음에 the man, him, 그다음에 he, 어, the man, the man, 그 다음에 him. 자, 요렇게 이제 나와 있겠죠. 그죠? 여기에서 his, he, he, 그 다음 뭐 the man 하는 요런 것들 중에서 요 상대편을 나타내는 대명사는 어떤 것이고 벤자민 프랭클린을 나타내는 대명사는 어떤 것이고 하는 것들을 좀 구별해 두면 더 좋겠죠. 수업 시간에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